이렇게 느리게 평정 이렇게 계속 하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식물하고 뭔 차이가 있냐? 이렇게 비판할 수 있어요. 감정을 없애고 양보하고 그런 게 명상의 가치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게 불교적 가치 아닙니다. 어. 제가 늘상 얘기하는 코드들이 있어요. 어, 그 코드가 뭐냐면 공부할 수 있을 때 공부하고, 그 다음에 여행할 때, 여행할 수 있을 때 여행도 가고, 답사도 가고, 그리고 명상이나 기도도 시간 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 팔자가 좋아서 그렇죠. 우리는 그런 시간이 없어요. 아, 근데 놀라운 거 얘기해 줄까요? 할 짓은 다 해. 지 좋은 건 다 해. 어. 내 아는 선생님도 되게 바쁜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우, 저 양반은 마음이 약해서 너무너무 바쁜 것 같아요. 내가 그랬더니, 아유, 그래도 지 할 짓은 다 합니다. 지 좋은 거 다 댕깁시다. 어, 이러더라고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세대는 잘 모르겠는데 요즘 대학 다니고 이런 애들 보면 있잖아요. 대학, 대학원 다니는 애들 보면 공부만 했, 했나? 안 그러면 쟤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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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지? 이러는데 외국 얘기 나오잖아요? 다 가봤어. 아, 진짜. 어, 저 자식은 언제 갔지? 어, 저는 사실은, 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제가 가기 시작해서 제가 좀 빠른 편입니다. 여러분에 비해서는 빠를 거예요. 어, 팔십 년대 말부터 갔을 거예요, 아마. 어, 그리고 그 전에는 신고하고 그 다음에 교육받고 가던 <laughs> 시절이에요. 외국을 나가려면 방공교육을 받고 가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 그때 나가신 분이 있으면, 어, 대단한 집입니다. <laughs> 집 좋은 집입니다. 어, 지금같이 자유화되기 전에. 음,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전에는 저희 세대만 하더라도 공부 잘하는 애는 진짜 공부만 했어. 모범생. 그런데 놀랍게도 요즘 애들은 공부 잘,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애는 모범생이고 공부 못하는 애는 오락부장이야. 체육부장 이렇게 운동이나 이런 걸 잘해. 예체능, 예체능을 폄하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노는 걸 잘해. 그래서 걔는 그, 용, 그 용도로 쓸모가 있고 얘는 이 용도로 쓸모가 있는 거야. 요즘은 제가 굉장히 에, 놀랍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공부 잘하는 애가 잘 놀아요. 그리고 가본 데도 많아. 이게 환장하겠다. 그리고 못하는 애는 다 안 돼. 아, 나 너무 슬퍼. 어, 그러니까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그게 각각의 기능으로 나눠져 있었고, 그리고 왕따라는 개념도 없었어요. 깍두기라는 개념이 있어가지고 그냥 어, 다섯 명이 놀면 이 대 이로 하고, 좀 약간 좀 떨어지는 애는 이쪽 편으로 이렇게 좀 부족한 편으로 가고, 어, 그렇게 해서 다 했는데 요즘은 왕따 개념이 있고, 어, 그리고 또 뭐가 생기냐면 못하는 애는 다 못해. 어, 난 좀, 그러니까 잘하는 애는 언제 했는지 모르겠는데 다 해봤어. 얘기해보면 얘는 이것도 해봤고 저것도 해봤고 저것도 해봤어. 어. 그래서 나는 먹고 살기 바쁘고 일이 힘들어서 그게 안 돼요. 나중에 뭐 시간이 나면 해볼게요. 배부른 소리입니다. 어, 다 시간 쪼개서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도 늘상 그렇게 해요. 그 뭐 논문 같은 거 쓰고 책 쓰고 이런 거 하는 것도 일을 제껴놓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서 그냥 같이 하는 거예요. 이게 어, 일 안에서 돌아가는 거지. 그리고 저는 어, 저는 쉰다는 개념이 사실은 없어요. 우리는 행동주의에 꽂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적으로 어떻게 뭐 앉아서 하고 뭐 어쩌고 다 이렇게 이거 이제 어, 물에 두 가지 속성이 있어요. 하나는 잔잔한 물을 좋아하는 속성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마치 거울과 같이, 거울과 같은 호수 이렇게, 어, 이렇게 가는 방식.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폭포와 같은 방식. 우리는 폭포와 같은 게 더 재밌는 물이라고 생각해요. 바람직한 물. 어, 그래서 밋밋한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덕분에 이렇게라도 사는 거요. 어, 그래서 저한테 뭐라고 해요? 누가 얘기하는 사람이 뭐가 있냐면, 어, 말을 좀 곱게 하면 안 될까요? 야, 그러면 너희들이 듣냐? 어, 내가 쌉소리를 하니까 그나마 듣는 거지. <laughs> 이게, 어, 교양 있게 말하면 들을 것 같아요? 어, 교양 있게 말하는 스님들 소개시켜 줄까요? 어, 그러면 급격하게 힘들어집니다. 인생이 급격하게 힘들어집니다. 제가 그런 선생님들 참 많이 알아. 그런 스님도 많이 알고, 어, 상좌가 죽비치고 법문하는데, 은사 스님이 법문하는데 상좌가 죽비치고 앉아서 졸아. <laughs> 내 말이 맞나 틀리나 절에 가서 한번 봐봐. <laughs> 어, 당신 상좌도 안 듣는 거를 신도들한테 하니까 신도들도 힘들어. 어, 참 이게 아이러니한 거지. 어, 그러면서 어, 교양 있게 해달래. 야, 교양하고 재미는 같이 갈 수가 없어. 어, 손석희가 재밌겠냐? 그걸 어떻게 재밌게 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그리고 그 하나 중에서 음, 저는 폭포과라 그랬잖아요. 이게 동아시아의 임제종 계열, 그러니까는 선종 중에서 어, 이게 작용 중심입니다. 어, 이게 마조도일의 홍주종 계열인데 그쪽 사람들이 이렇게 예, 경랑같이 움직여요. 멋있지.
그리고 약간 예술적이고. 그래서 제가, 제가 좋아하는 게 낭만이라는 표현이거든요. 어. 안정적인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불안전해야 사람은 발전하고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좀 틀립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있어야 사람이 성공한다라는 생각을 우리는 해요. 어, 스트레스 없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어, 비버리 힐즈에 한 천억씩 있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데 어, 일찍 죽는데 어, 왜? 스트레스를 너무 안 받아서. 돈이 너무 많으니까 어, 사람들이 그냥 다 예예해 준다는 거예요. 왜? 나한테 고가의 월급을 받고 있는데 굳이 내가 저 사람한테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할 필요성이 없대. 그래서 그냥 어 그렇게 하세요. 뭐, 뭐 그렇게 하세요. 계속 이렇게만 해주니까 어, 결국은 죽는데. 물론 뭐 오래 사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어, 그리고 게임을 할 때도 우리가 어린애들하고 게임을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상 자체가 너무 안 돼서 그래요. 너무 쉽게 이기면. 어, 그래서 어린애 손목 비틀듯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인생이 가장 재밌는 거는 이렇게 막 경랑같이 흘러가면서 빠, 빠질 것 같은데 다시 올라오는 거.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에, 야, 나는 내가 조금만 나이가 어리면 내가 꼭 배우고 싶은 게 골프 이런 거 관심 없고요. 그런 정적인 거 내가 별로 관심 없고, 어, 내가 배우고 싶은 거는 사실은 파도 타기. 음, 아, 그, 그 조금만 힘, 힘 균형을 잘못 맞추면 꼬르륵 하거든. 어, 지금은 안 돼. 내가 수영도 못 해보고, 수영도 못 하고, 우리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걸, 그걸 꼬드기는 거는 보내려고 하는 거지. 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파도를 탈 수 있을까에 대해 생각들이 좀 있긴 한데, 저는 파도 타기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작용적 양태를 잘 표현해내는 게 파도 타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모든 변화에서 침몰하지 않고 가는 거. 어, 그래서 그, 그런 식의 어떠한 패턴이 잔잔한 게 행복이 아니고 그 문제들이 있는 것 속에서 나는 매몰되지 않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재미가 있는 거야. 음, 계속 꾸준히 이렇게 가버리면 재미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런 행복, 그런 것들이 동아시아의 사실 명상구조에서 나타나는 방식이에요. 어디에도 어, 서구적, 그러니까는 뭐 스리랑카, 아니 저 뭐야, 어, 미얀마라든지 동남아시아, 어, 걔네 위빠사나나 안 그러면 저 어, 티베트 불교나 이런 쪽에는 그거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가지 않습니다. 마음의 평정을 가지고, 평정이 아니고 분노입니다. 음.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임제 스님 그 얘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그 임제록에 안 나오더라고. 내가 어디서 봤는데. 그래서 내가 임제, 임제 가지고 박사 논문 쓴 스님한테, 야, 그거 내가 봤는데 그게 임제록에 안 나오더라. 그랬더니 어, 자기도 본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대.
헛걸 봤나. 헛걸 봤나. 그게 뭐냐면 황벽 스님이 죽었을 때 임제선사 스승이에요. 그랬더니 그걸 막 울고 있더래. 가니까 사람들이 문상을 갔는데 호들갑을 떨면서 울고 있더래. 그러니까 옆에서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거예요. 어? 저 사람은 깨달았다는데 저렇게 감정의 평정을 유지를 못하네? 이게 초기 불교하고 엄청 다른 점이거든요. 부처님이 돌아가셨을 때 두 부류의 제자가 있었다. 이렇게 딱, 딱, 딱 나오거든요. 열반을 하셨을 때 한 사람은 슬피 울었고, 한 부류는 슬피 울었고, 한 사람은 담담했다. 한 부류는 담담했다. 담담한 사람은 깨달음을 얻어서 어, 마음이 평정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한 부류는 우는 이유가 뭐냐면 어, 그것도 인, 그건 인도적 특징이에요. 어, 선생님이 돌아가셔서 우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돌아가시면 나는 아직 못 깨달았는데 어떻게 하지? 지가 슬퍼서 운 거야. 야, 이거 내 문제 해결 안 됐어. 지금 가시면 안 돼. 가시면 안 돼. 아, 손님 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어, 지금 이거 해결해 주시고 가셔야 돼요. 이래서 울었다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나온다고. 그게 인도의 개인주의적 문화예요. 어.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동아시아 사람들은 불상을 모실 때 우리도 저렇게 모셨지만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시면 저희 깨달음의 수인이에요. 그분의 깨달음을 강조해서 이렇게 모시는 거고, 인도는 설법인입니다. 설법인을 취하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무엇을 얘기해서 당신이 도움을 주겠습니까? 어, 저도 똑같은 판단해요. 어, 저도 어, 신도분들 판단할 때 꼭 그렇게 아, 우리 집에 뭐 대단한 게 뭐가 있는데요 말하면서 거들먹거리는 사람들이 있어. 아무 관계없어. 왜? 많아도 안 쓰는 사람이 있고 적어도 쓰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그 쓰는 것도 나한테 써야 돼. 그래서 우리는 등급을 다시 매기잖아. <laughs> 외부적 등급 필요 없어. 나랑 관계에서의 몇 등급이냐가 중요한 거야. 어, 제가 그래서 그 얘기 하잖아. 저 뭐야, 어, 이재용 회장을 만나면 뭐 할 거야? 아니, 막말로 얘기해서. 어, 만나면 뭐 할 거야?
만나면 또 알아요, 혹시. 만나봐야지 알지.
만나봐야 내 차 만드는 거 아니야? 차라도 한 잔 주려면? 그걸 만나서 뭐 할 거야? 그래서
설득이야, 설득.
그게 참, 어, 이게 실전적인 얘기예요. 실전적인 얘기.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아, 실제로 그랬어요. 어, 그리고 기록에도 그렇게 나오고. 근데 어, 그 황벽 스님 돌아가시고 임제 스님이 그렇게 우니까 어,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감정 통제가 안 돼. 저 사람이 지금 감정 통제가 안 됐다. 굉장히 재미있는 구절이에요. 감정 통제가 안 됐다. 그래서 수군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아니 저런 우리랑 똑같이 울고 있는데 뭔 저게 깨달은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물어봐요. 한 사람이 또 용기 있는 사람이 있어. 용기 있는 사람이 확실히 세상을 바꾸는 거야. 안 물어봤으면 어, 그냥 수건 그리고 욕먹다 끝났을 수도 있는데 당신이 깨달았다는데 왜 웁니까? 어, 라고 말하니까 슬픈데 어떻게 하나 이렇게 답하거든요. 아주 그게 명답이에요. 그러니까 슬플 때는 슬픔을 표현하는 게 맞는 거고, 그러니까 저게 남방수행하고 다른 게 남방수행은 평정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거는 사, 사물이 돼가는 거라니까. 사물이. 어, 사람은 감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나오는 거냐면 예전에 그 어, 위진남북조 시대 때 현학에서도 그 얘기가 나와요. 성인은 감정이 있지만 감정에 오염되지 않는다. 어, 그 얘기는 뭐냐면 감정이 나를 컨트롤을 못하는 게 아니고 마치 파도가 없는 게 아니고 파도에 빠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물은 재미가 없는 거죠. 이, 이건 뭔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어, 그게 사물과 어, 만약에 저기 남방식으로 저런 식으로 이렇게 평정으로 이렇게 느리게 평정 이렇게 계속 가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식물하고 뭔 차이가 있냐? 이렇게 비판할 수 있어. 너 식물 되는 훈련하냐? 식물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느리게, 예, 천천히. 어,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오래 사는 식물이 없지만 미국 가면 몇천 년씩 사는 음, 식물이 있어요. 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렇게 해서 오래 살 거면 그냥 죽고 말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적극적 존엄사를 주장하는 게 형 상태 안 좋게 계속 누워서 십 년씩 살 거면 그냥 죽는 게 낫지라고 생각하는 부류예요. 아닌 경우도 있어요. 아닌 경우도 있어. 그렇게라도 사는 게 의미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니야. 음. 그래서 감정이 있고 그 감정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것. 그게 사실은 인간의 먹과 맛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런 식 수행에 대해서는 굉장히 비판적이에요. 어, 굉장히 비판적이에요. 어, 그래서 수행이나 명상이라고 하는 게 평정을 절대 주는 건 아니다. 그리고 양보가 아니다라고도 저는 계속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저한테도 그래요. 제가 어, 저는 딱 어떤 원칙들이 있거든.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잘못되고 이러면 따져요. 어, 그랬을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일 이제 짜증나는 놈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스님이 그런 걸 따지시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스님이니까 정의 구현하는 거야. 안 따지면 일은 반복된다. 안 따지면 일은 반복된다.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서 세상은 바뀌어가는 거예요. 어, 양보하는 게 미덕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그따위로 불교가 가르쳤기 때문에 불교의 사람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 양보하면서 승리할 수 있을지 알아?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예수가 그, 그 참 웃기는 얘기지. 어, 예수가 뭐 오른뺨을 내, 음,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내밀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그것도 제가 그거 얘기해 줬다고. 왜 오른뺨을 맞느냐. 어, 왜 오른뺨을 맞느냐. 그럼 그 당시 사람들은 왼손잡이였느냐. 그 얘기도 내가 해줬다고. 어. 이거 오른뺨을 이렇게 상대에게 맞으려고 하면 오른손으로 맞으면 왼뺨을 맞아요. 이렇게 왼뺨을 맞아. 이렇게. 예. 그래서 어, 왼뺨이 먼저 안 나오고 오른뺨이 나오는 게 그 중동 문화입니다. 중동에서는 기분 나쁘게 이렇게 손등으로 밑에서 올려치는 문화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기분 나쁜 거야. 그리고 이게 훨씬 아픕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채찍처럼 올라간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오른뺨을 먼저 맞아. 그 다음에 다음에 맞을 때 왼뺨을 맞아. 그 다음에 이렇게 맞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어, 알아둬도 전혀 쓸모없는 지식. 어, 별로 쓸모없는 지식이긴 한데 그것 때문에 그 말이 나오는 거야. 음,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대라라고 하는 표현이 그렇게 나오는 건데, 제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 어, 예수는 현실을 안 살아봐서 저런 헛소리를 하는 거다.
될 수밖에 없네요.
이상주의자다. 현실에서는 오른뺨을 맞고 왼뺨을 내밀면 왼뺨을 때립니다. 현대사회에서 때립니다. 그러면 다시 오른뺨을 내밀잖아? 오른뺨을 또 때립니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너 죽을 때까지 때린다. 그게 치열한 경쟁사회예요. 어, 그래서 어, 내가 밥 샀으니까 네가 차 사라고 하는 거는 어, 그거는 친구끼리나 가능한 거지. 어, 진짜 입에 넣고 삼키기 전에는 손가락이 들어와서 빼간다. 치열한 경우는. 아니, 진짜예요. 어, 진짜예요. 어. 아, 저도 그런 거 당해봤어. 어, 다 된 줄 알고 덕담 듣다가 어, 내가 아니었어? 이런 경우도 있고, 어, 거지 같은 경우 많이 당했어. 어. 그런데 그렇게 양보하고 사는 게 정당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불교가 사실은 그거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어, 불교는 잘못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큰 스님들이 그렇게 뭐 양보하면서 살아라. 그건 너무 이상적인 얘기를 하는 거지. 사실 부처님은 두 종류의 버전을 얘기했어요. 재가인에게는 치열하게 잘 사는 거를 얘기했고, 그 다음에 출가인에게는 그거는 양보하는 걸 얘기했고, 근데 그 버전에 적용을 못 하는 거야. 이게.
그건 굉장히 지금 현대불교가 제가 보기에는 큰 문제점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현대사회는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 그 얘기 있죠. 응. 얼마나 많이 투쟁하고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민주주의에서 이렇게 대통령을 자유롭게 씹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게 많은 사람이 희생해서요. 어, 아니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양보만 했다고 가정을 해봐. 어, 남미나 아프리카의 독재국가 같은 상황이 됐을걸? 저희 어렸을 때는 대통령 못 씹었습니다. 맞잖아요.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때 진짜 뭐 대단했지. 안기부장 뭐 이러면 뭐 끝입니다. 어, 어, 어디, 뭐, 어, 그래서 그때, 어, 뭐 땅 파신 분도 많고, 어, 그때 공시지가에 팔고 나갔지. 어, 봉은사도 그렇게 해서 팔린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어, 투쟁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삶에서는 더 투쟁해야 되는 거고, 투쟁을 해야만 성공해요. 어, 양보해서 성공한다? 그거는, 그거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불교에도 그 얘기가 나와요. 전륜성왕은, 전륜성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진짜 대단한 임금인데 그 사람은 폭력을 쓰지 않고 세계를 정복한대. 근데 거기 나오는 단이 있어. 단이. 단서가 붙어. 뭐냐면 최강의 군대를 갖고 있어. 그래서 너무 압도적인 전력차가 나기 때문에 말로만 해도 된대. 그게 설정이에요. 왜 그 사람은 말만 할 수 있느냐? 이미 압도적인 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 어, 일본은 미국에 맞아봤으니까 저렇게 설설 기지만 우리는 한 번도 안 맞아봤어. 맞잖아. 안 맞았는데 왜 기어야 돼? 안 될 것 같지, 그냥. 아니, 몰라. 붙어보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laughs> 붙어보면 이길 수 있어. 이거 까봐야 돼. 하지만 그렇게 생각 잘 안 하지. 어, 저거는 맞으면 어, 골로 간다. 어, 우리가 중국에도 맞아봤잖아. 사드 배치하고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뭐 경제적으로도 막히고 뭐 이렇게 했었잖아요. 어, 제일 피해본 건 롯데 뭐 수조 원의 피해를 입었고, 진짜 제가 보기엔 롯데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억울하다고 생각해요. 그 대통령이 달라고 그러니까 그냥 준 거밖에 없고, 이거 맞을까 봐 줬더니 저놈이 맞고 양싸대기를 다 맞았지. 어, 그러면 뭐 보상 받았느냐? 현실이에요. 그냥 지만 깨지고 끝난 거지. 예수가 오른쪽 맞으면 왼쪽, 그러면 어, 정부에서 달락해서 그 골프장 한번 줬더니 어, 그러면 로, 저 중국은 브라보 이러면서 롯데 물건을 사줬어? 다 날렸어. 그러면 그거를 정부에서 보상해줬어? 어, 누가 그렇게 되래? 이렇게 나왔지. 그 현실이에요. 그럼 대기업도 그렇게 말리는데 어, 수조 원 손해봤어요. 어, 수조 원 손해봤어요. 그래서 미국에 두드려 맞는 것도, 아니, 저, 뭐 중국에 맞는 것도 얼마나 아픈지를 알지. 하지만 우리는, 어, 그럼에도 안 맞아본 미국 쪽이 더 아플 거다라고 생각하지. 맞아봐야 하나? <laughs> 맞아봐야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죠? 어, 근데 미국보다도 더 압도적인 힘을 가졌을 때만 어, 좋고 부드러운 말이 가능하대. 그 얘기는 뭐냐면 그런 힘이 없으면 싸울 때 반드시 싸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싸워야만 어, 화해가 가능하다. 나는 그 얘기 되게 좋아합니다. 어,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라. 하지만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어떤 방법을 써서든지 이겨라. 이긴 사람만이 손을 내밀 수 있다. 화해하자고. 진 놈이 손을 내밀면 쩔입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이긴 놈이 그걸 안 받아주잖아? 어, 더 비참해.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우리나라 속담 중에 대부분은 맞지만 틀린 속담을 꼽으라면 제가 그 속담을 꽂아요. 어, 뭐 때린 놈은 발목 뻗고 자도 맞은 놈은 발 뻗고 잔다. 안 맞아본 놈이 만든 속담이에요. 맞아봐. 맞은 놈이 발 뻗고 자나. 억울한 일 한번 당해봐. 어, 그러면 이게 뭐 저놈이, 저놈은 벼락이 떨어질 거예요. 웃기고 있네. 나쁜 짓 한다고 벼락 떨어질 것 같아? 절대 안 그래요. 어, 그거는 정의를 구현해야지. 어, 그래서 감정을 없애고 양보하고 그런 게 명상의 가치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게 불교적 가치 아닙니다. 어, 현실 속에서 행복하고 재밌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중심을 세워서 그것이 노년에 이르도록 그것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거. 사실은 그게 불교의 목적이에요. 어, 그래서 불교를 믿으면, 저는 그 얘기 되게 좋아해요. 불교를 믿으면 잘 살게 된다. 그래서 잘 살게라고 하는 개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그런데 거기에 신도들에게는 물질적인 부분이 존재해요. 그래서 그런 얘기 있어요. 그, 음, 역방얘기 보면 부인을 어떻게 대우할 것인가가 나오는데, 에, 요즘식으로 번역하잖아요. 때때로 명품을 사줘라가 있어요. 음, 때때로 명품을 사줘라. 어, 그게 안 되면 대화가 안 돼. 어, 대화가 안 돼. 그래서 보석과 장신구 사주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 근데 그걸 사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능력이 돼야 돼. 어. 여러분들이 왜 꽃을 싫어하느냐? 꽃만 사오니까.
아, 이 나이에 먹어서 꽃이 뭐가 필요해? 어.
처사님들 모아놓고 말씀 좀 하세요.
어, 그게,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능력이 없으면 그 유지 관계를 못 해요. 그러니까는 거기에 잘 산다는 게 기본 전제 조건이 있다니까. 어. 그래서 치열하게 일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잘 성공시킬 수 있느냐가 사실은 명상의 핵심 중에 하나라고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 오늘은.